자, 이번에 오늘, 예, 오늘 리뷰할 영상은 예, 미로슬라프 클로제. 자, 이게 레전드죠. 레전드 중에 레전드인데 사실 뭐 클럽보다는 월드컵 레전드라고 보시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미로슬라프 클로제 같은 경우는 예전에 피파 쓰리 때 막 공육 더블유씨 클로제 금카 막 이런 거 굉장히 이제 향수에 많이 젖어 있어서 티씨가 나왔는데 이 티씨 금카가 굉장히 성능이 안 좋아요. 어, 그래갖고 이거는 이제 진짜 말 그대로 감성만, 에, 감성만 사용을 하다가 얘 이제 쓸 수 있는 클로제가 나왔다고 해서 이 클로제를 좀 장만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이제 그 넥슨의 귀속 시스템이 완화가 되면서 점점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가격대로 봤을 때 오버롤 백짜리 지금 현재 시세로 백육까지, 백육까지 강화하는데 이 구억까지 포함하면 원트에 이 정도 가격이 들어갑니다. 보통 원트에 한 요 정도 가격이 들어가고요. 원트에 붙었을 때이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 한 오십억 근처면 일단은 가격 자체는 괜찮다. 그럼 이제 이거 금카랑 할게요. 원래 쓰던 티씨 금카랑 비교를 하자면 사실 비교가 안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키가 이 센티미터가 더 큽니다. 예, 키도 더 크고요. 몸무게도 십 킬로그램가량 더 나가고, 스탯 같은 것도 사실 헤더도 점프력도 차이가 좀 심하게 나는 일 카랑 비교를 한 거예요. 이거 팔 카랑 비교를 해도 엄청난 차이가 있는 선수예요. 그래서 이 클로제가 옛날의 향기를 다시 우리 또 찾아줄 수 있을까, 향수를 찾아줄 수 있을까 해서 장만을 해봤고요. 일단 우리, 어, 요거는 띠브레님이 도와주실 거고, 예, 영상은 유튜브 영상이기 때문에 질문은 영상이 끝난 후에 받도록 할게요. 우리 형님들 어, 받도록 할 거고요. 자, 일단은 그냥 스탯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만렙을 찍은 상태고, 케미는 따로 받은 건 없이, 어, 은빛 물결의 케미 오 강이기 때문에 은빛 물결 케미를 받았는데, 사실 우리 형님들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일 강이나 삼 강이나 오 강이나 구별 잘 못해요. 그지? 예, 구별 잘 못하니까. 예, 보시면 스탯을 한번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속력 가속력은 이 정도. 빠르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가속력 자체는 괜찮다. 가속력 자체는 괜찮고, 요 정도면은 이제 순간적인 boosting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는 가속도다. 예.
여러가지 팔았죠? 예, 그리고 골 결정력이 굉장히 좋으면서 슛파워가 조금 중거리 슛하고는 조금 지금 추세에는 모자, 모자란 듯한 느낌을 보이고, 헤딩에 또 가장 좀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 중에 하나, 위치 선정 굉장히 좋고요. 발리나 페널티킥, 그리고 연계 자체도 그렇게 무난무난하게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짤패랑 스탯 자체가 그래요. 그리고 커브도 백이 이상, 그리고 드리블, 볼 컨트롤, 터치 자체도 굉장히 간결하게, 민첩성도 높고 밸런스, 반응 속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헤더와 점프력이 굉장히 압권이네요. 굉장히 압권이고, 그리고 몸싸움도 백팔 정도면은 최상위는 아니다. 근데 준수하다 정도 돼 보입니다. 스탯 자체로 봤을 땐. 그리고 스트라이커의 특성상 이제 스태미너로 따지면은 모자른 스태미너는 아니고요. 적극성이나 침착성, 마무리에 있어서도 큰 문제가 안 돼 보이고, 자, 키는 백팔십사의 마른 체형이고요. 거의 크레스포의 비슷한 유형의 선수지만 약간 더 마무리 능력이 향상되고 속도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 히든은 파워헤더랑 아웃사이드 슈팅 크로스, 예, 좋은 알짜배기 히든 갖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이제 마른 체형인데 화려한 개인기까지 있었으면 체감이 어땠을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쉬움이 있고요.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요, 클로제를, 클로제를 맨 처음에는 드리블링과 슈팅, 발밑 위주로다가, 어, 발밑 위주로다가 사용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 후반전에는 예, 공중볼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을 할게요. 체감과 슈팅, 그리고 뭐 연계라든지 뭐 터치 이런 것들을 좀 보게 될 겁니다. 우리 형님들. 예, 예. 슈팅이에요, 우리 형님들. 방금 슈팅이 아웃사이드 슈팅입니다. <laughs> 그냥 때려봤어요. 그냥 때려봤는데 궤적 보신 분 있죠? 지금 궤적이 어마어마합니다. 터치, 체감. 아우, 체감은 안 되겠네요. 체감은 안 되고, 확실히 터치의, 터치 및 체감은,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확실히 조금 아쉬움이 있지 않나 싶어요. 자, 어, 터치가 깁니다. 예, 슈팅은 지금 제가 지금 못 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슈팅 자체는. 첫 번째 골을 봤을 때는 제가 지금 못 때리고 있는 것 같고, 자, 일단 체감이, 어, 체감이 부드럽진 않습니다. 마른 체형에 비해서. 슈팅이 많이 뜨네요. 중, 예. 어우, 잘 넘어지진 않아요. 예, 몸싸움도 있고요. 음. 야, 침투 움직임 그냥 off the ball로만 볼게요. 아무것도 안 누르고.
왼발 슛. 왼발 슈팅 침투. 오케이. 예, 요런 느낌이네요. 예, 이건 내가, 내가 잘못한, 어우, 클로제? 어우, 아우, 슈팅 너무 좋아요. 방금 슈팅도 되게 밸런스를 반대쪽으로 무너뜨리고 한 파포 슈팅인데, 슈팅이, 아, 좋습니다. 예, 중거리 슛 괜찮아요. 하지만 속도가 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때리는 거에 비해서는 속도가 좀 부족하지 않나. 예, 속도가 조금 부족한데 각도나 이런 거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클로제. 한번 볼까요? 침투. 아무것도 안 눌렀습니다. 어딜로 침투하냐면 요렇게. 아, 이야, 응? 일단 기가 막히고요. 드리블 한번 볼게요. 어우, 드리블은 확실하게, 확실하게 좀 깁니다. 어, 아쉽, 네. 어, 좋아요. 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궤적이. 연계 쪽 한번 좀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긴 패스였거든요. 큐떡. 어, 연계는, 예, 솔직하게 얘기해서 중거리 슛 봐봐요. 궤적이, 궤적 되게 느리게 나가는 것 같은데 궤적 자체가 아웃사이드 슈팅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궤적이 좋습니다. 속도도 안 느려요. 네, 속도도 안 느리고 왼발, 아, 오른발로 아웃사이드로 때렸네. 왼발로 때려야 되는데. 자, 일단 침투 골결, 어, 어느 정도인지 알겠습니다. 다... 자, 갑니다. 클로제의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 우와! 침투할 때 움직임 한번 볼게요. 와, 이걸 따줘? 자, 위치 한번 선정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오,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헤딩을 할 때 그 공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짧게 크로서 헤딩. 오! 클로제가 어, 위치. 어, 헤, 아니, 점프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프가 이, 엄청 높네요. 클로제 또 위치 잡죠? 와, 이거는 공을 올라갈 때 공을 따라 들어가는 움직임이야. 이거는 볼게요. 어? 저 위치 봐.
왜 미친 새끼인가봐요. 클로제 봤을 때는 이제 클로제라는 지금 선수가, 내가 이거를 이제 비슷한 느낌의 이제 체형이나 이런 거를 확인을 했을 때 우리 형님들 크레스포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잖아요. 호날두예요, 호날두. 왜냐면은 크레스포처럼 그렇게 빠릿빠릿하거나 체감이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 체감이 딱 한 호날두 정도? 어, 그 정도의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속도 같은 경우는 컴뽕은 어차피 빠졌습니다. 그리고 속도 같은 경우는 글쎄, 일단 뭐 계속 쓰면서 후기는 남기겠지만 옛날에 삼 카 썼을 때랑 비교해서 별로 큰 차이는 없어요. 예, 클로제, 클로제 후기. 자, 일단 골결. 골결은 아, 최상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상급. 자, 자, 뭐 왼발 오른발 할 거 없어요. 어, S등급. 에스, 에스, S. 예, 양발입니다. 그냥 그냥 양발이에요. 예, 당연히 푸셔야죠. 양발입니다. 그리고 왼발 오른발 할 거 없이 잘 들어가고요. 어, 좀 구석에 꽂는, 그러니까 골결이 좋은 선수들의 특징이지. 골키퍼가 손을 못 대게 하는 슈팅. 원래 오른발로 오른쪽이나 왼발로 왼쪽을 때릴 때 문제가 생기는데 전혀 그런 문제가 없어요. 예, 오른발로 때려도 아웃사이드 슈팅 때문에 골키퍼의 손을 빗나가는 그런 부분의 슈팅이 좀 나오고요. 얘 좀 중거리 슛인데 궤적 자체는 좋습니다. 근데 좀 속도가 느린 느낌. 그러니까 슛의 속도가 조금 느린 느낌인데 궤적 자체가 좋아서 상대방 입장에선 더 족같은. 어, 뭔 말인지 알죠? 상대방 입장에서 좀 더 족같아. 왜냐면은 꽂히면은 와, 개세다, 잘 찼다. 근데 웅 탁 먹혀버리면 아, 무슨 아리랑에 먹혀 이런 느낌. 상대방의 멘탈을 나가게 할 수 있는 중거리 슛을 갖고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요거는 한 어, S가 아니라 한 A에서 A에서 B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감. 어, 체감 문제인데 이제 마른 체형에다가 볼 컨트롤 스탯이나 민첩성 밸런스가 높아서 조금 요 부분에 대해서 좀 기대를 했었는데 체감이 한 내가 봤을 때는 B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한 호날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호날두 정도 보시면 됩니다. 형님이, 우리 형님들이 써보셨을 만한 체감 중에선 호도, 호날두가 키가 백팔십칠이잖아. 거의 백구십에 가까운데 그 정도 체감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크레스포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예, 그리고 속도, 속도도 A에서 B 정도. 느린 건 아닌데 빠르진 않아요. 예, 느린 건 아는데 빠르진 않고, 그러니까 S 등급이 있으면 A 등급이 있고 또 A 등급이 있으면 B가 있는데 한 A랑 B의 한 중간 정도 단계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침투 움직임. 그러니까 에이아이지. 이거는 S. 이거는 침투뿐만이 아니에요. 뿐만이 아니라 빈 공간으로 찾아 들어가는 는 움직임이 아주 좋습니다. 아, 그래서 헤딩도 잘 딸 수 있는 것 같고요. 우리 헤딩 같은 경우는 사실 S에서 A 정도를 주고 싶어요. 왜냐면은 키가 큰, 키가 큰 장신 선수들하고 경합해도 잘 따주고 유효슛은 나오는데, 그렇게 키가 크고 이런 선수들하고 경합할 때는 골로 연결되긴 조금 약하게 나갑니다. 뭐 당연히 노마킹이라든지 이렇게 잘 들어가는 거는 무조건 넣어줄 거라고 나는 이거는 무조건 넣어주는 거고, 일단 경합에서 나오는 거를 잘 따주는 편이에요. 생각보다. 키가 큰 선수들하고 경합을 해도 점프력이 굉장히 이 스탯만큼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점프력 때문에 헤딩도 잘 땁니다. 하지만 장신 선수들하고 경합을 했을 경우에는 조금 파워가 떨어지는, 정확도보다는 파워가, 파워가 좀 떨어져서 골키퍼의 선방에 막힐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잘 따주고 헤딩도 좋지만, 예, 경합 상황에서의 헤딩 때문에 A. 그래도 잘 따주니까. 장신 선수들 상대로 걱정을 좀 했는데 점프력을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잘 따주기 때문에 위치 선정과 점프력, 그래서 A입니다. 사실 그러면은 이거를 간단하게 총평을 하자면, 총평을 하자면 어, 독일 케미나 뮌헨 케미 같은 걸 쓰시는 분들은 이건 솔직히 필수적이다.
왜냐면 레반도 그렇고 고메즈도 그렇고 토마스 밀러도 그렇고 조금 어딘가 하나씩이 부족하단 말이야. 토마스 밀러 많이 내려오고, 거기다가 이제 헤딩이 약하고, 그죠? 골결은 굉장히 좋지만, 그리고 체감도 무겁고, 그리고 뭐 반대로 고메즈나 레반은 좀 느리고 침투 움직임이 좀 약하고 슈팅이나 헤더가 좋은 대신에, 하지만 이 클로제는 그 두 명을 합쳐놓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연계나 체감, 아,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필수적으로 사야 되고, 대장팀이라면, 대장팀이라면 만약에 자기가 이제 케미를 못 받아, 그럼 팬심이 있다면 네, 이 가격이면 충분합니다. 예. 하지만 팬심이 없다면은 굳이 굳이 클로제보다는 호날두라든지 또띠 호날두, 오카도 요새 저렴하니까 뭐 핫호날두나 아니면 뭐 크레스포 뭐 요런 것들과 비견해서 어, 압도적으로 좋은 모습, 그러니까 다 괜찮은데 뭐 호날두보다 뭐 빠르다, 호돈보다 골결이 좋다, 요런 느낌은 또 안 들거든요. 침투가 막 침투가 오바메양이나 막 에우제비우다, 아니면은 체감이 뭐 메시 네이마르다, 이런 건 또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출난, 그러니까 단점 없는 선수, 어, 쓰고 싶으신 분들 구매하시면 됩니다. 연계, 체감, 그러니까 속가, 헤더, 뭐 에이아이 다 합쳐서 전부 다 그래도 A등급 일 점 오 티어 이상급의 그런 것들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아이콘으로 따지면 라울 같은 거겠지. 예. 일 대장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그런 만능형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지금 가격은 얼마나 더 떨어질지 모르겠으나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버롤 백짜리 우리 형님들이 직접 지금 강화해보시면은 지금 클로제 가격보다 더 비싸게 들어갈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요. 우리 형님들도 조금만 더 싸지면 한 사십오억에서 오십억 근처만 오면 필요하신 분들은 그때 건지시면 좋. 예, 우리 클로제 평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